자, 엔비디아, 에이엠디가 웃었고 인텔이 십칠 퍼센트 폭락했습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엄청나게 떨어졌죠. 뭐 이게 인텔이 떨어졌는데 이 부분에 관한 이야기, 그리고 뭐 트럼프 대통령에 관한 이야기 전반적으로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전날 증시 상황을 좀 알려드릴게요. 미국 증시가 금요일 혼조세로 어쨌든 마감을 했습니다. 지정학적 긴장이 다소 완화됐다는 평가 속에서 나스닥은 상승했고 반면 다우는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요. 반도체와 이제 대형 기술주는 올랐지만 일부 핵심 종목이 급락이 발목을 잡았다고 합니다. 먼저 지수 흐름 좀 보겠습니다. 나스닥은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해서 이만 삼천오백일, 어, 오백일 선을 이제 했고요. 에스앤피는 오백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소폭 상승했습니다. 육천구백십오 선의 거래를 마쳤고요. 반면 다우는 이백팔십오 포인트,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어, 다우의 하락 큰 원인은 골드만삭스 주가가 약 사 퍼센트 이제 급락한 영향인데 조금 이따 이제 말씀드릴게요. 삼십 개 종목으로 구성된 다우는 특정 대형주의 등락이 지수에 큰 반영이 되고 있는 구조인데 이날 골드만삭스의 낙폭이 크게 이제 작용을 했습니다. 기술주로는 이제 비교적 탄탄했는데요. 엔비디아가 일 점 오 퍼센트, 에이엠디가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을 떠받쳤습니다. 씨엔비씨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제 그 엔비디아 생수당이 조만간 중국을 방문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어, 시장은 이를 기술주 재료로 반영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등 다른 빅테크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. 반면 이제 인텔은 십칠 퍼센트 정도 이제 급락했습니다. 이 부분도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실제 자체보다 일 분기 전망이 기대에 못 미친 투자 심리가 크게 흔들렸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번 주는 사실은 이제 정책 변수가 많이 그린란드 문제가 크게 이슈가 됐었죠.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 팔 개국의 관세 위협을 철회하면서 그린란드 관세와 합의틀을 언급하면서, 어, 뭐 수요일하고 목요일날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인 급등을 좀 했었고요. 어, 어쨌든 이 부분이 상당히 민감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시장에서는 이른바 타코 트레이드라고 이제 강경 발언을 한 뒤에 이제 패턴을 두고 물러선 이런 부분들이었는데, 다만 그린란드 총리가 합의 내용이 불투명하고 주권 영토 보전이 전제라고 강조하면서 다시 이제 불거질 우려가 조금 있습니다. 자, 주간 성적표를 보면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, 나스닥은 많이 안 빠졌습니다. 영 점 일 퍼센트 미량으로 하락을 마감했습니다. 반도체 에이아이 강세 지수를 지지했고 정책 이슈와 기업 가이던스가 동시에 작동하면서 변동되는 어, 분위기입니다. 결국 시장은 지정학적이라든가 완화라는 큰 흐름 속에서 실적 전망과 정책 발언에 따라서 종목별 희비가 엇갈리는 장세를 보여줬습니다. 자, 다음 주에는 뭐 대형주 기술 흐름이라든가 추가 정책 신호가 이제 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좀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